비오는 날 남항동 돼지국밥 골목입니다. 제주 할매 돼지국밥, 돼지국밥 펄펄 끓고 있습니다. 사골 국물이 와 미칠 정도로 담백 돼지국밥 냄새, 오랜만에 맡아보는 고향의 맛. 제주 할매 돼지국밥 오십오 년 전통의 맛집입니다. 남항동 돼지국밥 골목에서 오십오 년을 버텨온 세월, 돼지국밥에 들어가는 고기 좋은 부위 사용해서 정말 쫄깃하고요. 부위별로 좋은 고기만 선별했습니다. 만 오천 원짜리 순대 막창 비주얼 다 좋아. 좋은 고기를 이렇게 열심히 예쁘게 썰고 장사가 잘 되는 곳입니다. 오십오 년 전통의 제주 할매 돼지국밥 토렴 방식을 하시네요. 이렇게 토렴 방식을 하면 잘 안 식죠. 정겹다 토렴. 국밥 한 그릇에 팔천 원 하고요. 따로 국밥은 구천 원이네요. 국밥 정성껏 세팅해서 부추부터 썰어놓은 돼지고기 각종 다대기와 맛깔진 향연 이래가지고 팔천 원, 따로 국밥은 구천 원입니다. 따뜻한 국물의 마법 돼지국밥, 제주 할매 돼지국밥 오십오 년 전통입니다. 내장 섞어 좀 만든 순대와 막창 좋다 좋아.